트레이너를? 보디빌딩 대회를? 이재인님이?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는 다이어트를 안 할 때라 95kg 정도가 됐고 177이고 통통했을 때예요. 그런데 이 지방하고 근육이 2주가 조금 지나고 3주가 좀 안 되니까 싹 다 빠져버리더라고요. 10년을 넘게 운동을 해서 만들어 놓은 몸이 거의 3주가 안 돼서 이렇게 싹 다 빠져버리니까 정말 허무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때 쫙 빠지고 나니까 70kg 아래로 떨어지더라고요. 이제 운동 같이 하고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이제 병문안 와주잖아요. 와서 딱 보더니 아니 왜 이렇게 말랐냐고, 근육하고 지방들은 다 어디 갔냐고, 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에휴, 그땐 정말 참기 힘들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창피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중환자실에 있으면 일주일에 2번 정도 몸을 닦아줍니다. 거기서 이제 물수건으로 몸을 이렇게 닦아주는 거예요. 거기 닦아주시는 분이 한 4분 정도 오셨는데 4분 다 여자분이에요. 남자분이 없습니다. 저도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4분이 오셔서 몸을 닦아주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몸을 돌리려고 하는 순간에 대변이 나왔습니다. 그때 제 생각으로는 다치고 수술하고 처음 나온 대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뱃속에 있는 대변이 양이 얼마나 많이 나왔겠어요. 진짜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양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대변 처리를 하려고 저를 옆으로 뉘우려고 그러는데 그때는 아직 살이 빠지기 전이었어요. 제 몸이 침대에 꽉 찼었나 봐요. 아니 이 사람 도대체 뭐냐고, 뭔데 침대에 꽉 껴가지고 옆으로 돌아가지도 않고 겨우 돌렸는데도 무거우니까 빨리 닦으라고 힘들어 죽겠다고 이런 소리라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아, 그때 정말 최악의 순간이었어요. 정신은 멀쩡하잖아요. 물론 약을 먹어서 약에 좀 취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멀쩡을 했거든요. 근데 여자분 네 분이서 그 똥 싼 거 치워주죠. 바지는 훌러덩 다 벗겨져 있죠. 아, 진짜 말은 못하겠고 속으로 진짜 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창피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래서 그때 제가 제일 첫 번째로 느꼈던 수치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10년이 되니까 재밌다고 말로 표현하고 있네요. 그런데 그때 저는 좀 심각했습니다. 너무 창피했어요.
메추리알 크기, 계란 크기, 주먹 크기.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싶은 남자 말로만 이재인입니다. 병실에 딱 갔는데 5인실이에요. 6시 반쯤에 밥을 먹고 8시가 되니까 사람들이 커튼을 다 치더라고요. 사람들이 커튼을 치니까 저도 당연히 쳤죠. 어디서 이게 구수하면서도 이 똥냄새 같은 게 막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제가 또 대변이 나온 줄 알고 간병해 주시는 이모님한테 엉덩이 한번 확인해 보라고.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리고 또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TV를 보고 있는데 똥냄새가 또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다, 자꾸 똥냄새가 난다. 내가 실수한 것 같다. 다시 봐달라. 그랬더니 보시더니 또 아니라는 거예요. 아, 이거 뭐야, 자꾸 똥냄새가 나는데. 알고 봤더니 저녁 8시만 되면은 커튼을 치고 병실에서 다들 똥을 싸는 거예요. 거기서 좌약을 넣고 8시 좀 넘어서 똥을 싸니까 이 병실에서 똥냄새가 진동을 하는 겁니다. 한 2, 3일 좀 지나니까 간병해 주시는 이모님이 아이고야, 난 도저히 못 버티겠다. 똥냄새가 너무 심하다 그래서 나가시더라고요. 그러고 있다가 1시간이나 1시간 반 있다가 들어오셔서 그 똥냄새가 없어지진 않으니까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재활병원이라 그래서 이 척수 손상된 몸만 재활해 주는 게 아니고요. 대변 관리하는 것도 재활이라고 해서 간호사분들이 어떻게 하라고 말을 해줍니다. 간호사가 옵니다. 와가지고 대변 얼마나 보셨어요? 이거 어떻게 말을 해야 되죠? 그랬더니 메추리알 크기, 계란 크기, 주먹 크기 이렇게 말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대변 나온 거 보고 얼마나 오셨어요? 물어보면은 오늘은 메추리알 정도 크기가 나온 것 같아요. 계란 정도의 크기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굴욕적인 게 있어요. 대변이 안 나오면은 간호사가 한번 볼게요 그러면서 저를 옆으로 뉘어가지고 기저귀를 벗기고 항문을 확인을 합니다. 내려올 때가 됐는데 안 내려오네. 그렇게 보고 또 가요. 그런데 이제 그게 그분들한테는 일상인 거죠. 그렇게 일을 하시는 거니까. 그런데 이제 막 사지마비돼서 병원에 들어간 저 같은 사람들은 당황스럽죠. 약간 뭐 부끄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그러고 났는데 그 간호사분들은 또 뭐 진료 볼 때 와가지고 저희 얼굴 보고 편안하게 얘기하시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감각을 느끼는지 안 느끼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의사분들이 와가지고 항문을 검사를 해요. 그런데 꼭 남자분들이 안 오시고 여자 의사분들이 오세요. 그러니까 저를 또 옆으로 눕혀요. 팬티를 벗기고 항문을 봅니다. 항문에다가 면봉 같은 걸 넣어서 오른쪽 왼쪽을 찔러요. 그러면은 제가 어디 찌르고 있어요? 잘 안 느껴지는데요. 그럼 또 제가 어디 찌르고 있어요? 왼쪽인가요? 아니 오른쪽인가요? 이러면서 맞추는 겁니다. 그러면은 감각이 돌아왔는지 안 돌아왔는지 이거를 확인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도 처음인 사람들은 적응하기가 힘들죠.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싶은 남자 말로만 이재인입니다. 사지마비가 되고 나니까 정말 별의별 병이 다 생기더라고요. 저는 이런 병들이 저한테 생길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몸을 못 움직이니까 계속 누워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욕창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혈전 생기죠. 통증 심해지죠. 나중에 있다 보니까 골다공증 생기죠. 그러면서 정신적으로 더 안 좋아지고 우울증 생기죠. 너무 이런 것들이 힘들었어요. 한 번은 욕창이 딱 생겼을 때 정말 좌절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병원에 오셨어요. 제가 어머니한테 너무 힘들어가지고 엄마 도대체 나를 왜 살려냈냐고, 그냥 죽게 냅두지 수술해가지고 살려놔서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정말 죽고 싶다고 왜 그랬냐고 어머니한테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가 휴지로 눈물 닦으시고 콧물 닦으시고 저를 토닥여 주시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어머님 가슴에다가 제가 못질을 한 거죠. 이 사지마비가 되다 보니까 몸적으로 정신적으로의 컨디션이 좋아지면 그게 유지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조울증 같이 나빠졌다가 쭉 올라와서 좋아졌다가 다시 또 나빠졌다가 또 쭉 올라와서 좋아지고 다시 또 나빠지고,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와, 이걸 이겨내는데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2년 동안 병원 생활하면서 좋아졌다 나빴다를 반복하다가 2년 지나고 이제 퇴원을 했어요. 퇴원을 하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병원 생활 안 하죠. 사회 나가죠. 밖에 구경할 수 있죠. 그래서 되게 좋았었는데 이때부터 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사지마비가 되고 장애인이 됐지만 저는 남자고 돈을 벌어야 돼요.
근데 병원 퇴원하고 딱 왔더니 직장이 없는 거예요. 돈을 못 벌어요. 그리고 직장이 없으니까 4대 보험도 안 됩니다. 지역보험료를 내야 돼요. 지역보험료를 내니까 4대 보험료보다 더 비싸게 내는 거예요. 그리고 생활비도 많이 들어가고, 게다가 병원을 안 가진 않잖아요. 병원비도 또 청구해야 되고, 이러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살고 있는 집, 제가 살고 있는 집 따로 돼 있잖아요. 두 군데다 보니까 돈이 정말 엄청 많이 나가더라고요. 게다가 퇴원을 하고 나니까 저는 이제 비장애인이 아니고 장애인이잖아요. 모든 걸 다 할 줄 알았는데 못 움직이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밖에 돌아다니다 보니까 또 문제가 되는 게 사람들의 시선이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저하고의 소통이 없어집니다. 친구들하고의 소통도 없어졌어요. 저는 장애인이다 보니까 생활 패턴이 너무 틀리다 보니까 친구들하고도 소통이 안 됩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하고도 소통이 되겠냐고요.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니까 장애인 생활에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또 적응하면서 사는데 스트레스 받죠. 그 스트레스 때문에 또 우울증 걸리죠. 다치기 전에는 안전 불감증이었는데 다치고 나니까 안전 과민증이 심해지죠. 여러 가지 정신적으로 병이 또 많이 생기더라고요. 게다가 그때 당시에 또 코로나가 있었잖아요. 그때는 정말 코로나에 걸릴까 봐 너무 무서웠습니다. 뉴스를 보면은 중증 장애인 그리고 노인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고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다치지 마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하루하루 기뻐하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